베이스캠프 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데스 바네아를 출발하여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광야의 시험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이죠. 마치 군사훈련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그 여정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여정에서 승전보를 계속 올리게 되는 것이죠. 헤스본 왕 시혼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산 왕 옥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승리에 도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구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동편을 요구합니다. 우리에게 이 땅을 허락해 달라고. 그리고 우리는 이 땅을 차지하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겠다라고 선언하고 나오는 것이죠. 지도자인 모세의 입장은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아마 화가 머리끝까지 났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모세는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거 좋다. 그러나 너희들이 이제 전쟁에 나갈 때는 선봉에 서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어쩌면 기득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들로서 너희들이 그 사회적 지위에 맞는 책임을 지어야 한다라고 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판단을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어쩌면 배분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의 배분, 시간의 배분, 자원의 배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처럼 땅의 배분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지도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쉬운 일이 아니죠. 돈을 배분해서 나눠준다. 어느 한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이득이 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 시간의 문제도 마찬가지고 일의 문제도 마찬가지고 자원의 문제도 마찬가지고 더군다나 땅을 가지고 있다 그러고 땅을 나눠주는 분배하는 원칙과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모두를 다 만족시킬 수도 없을 뿐더러 모두가 다 동의하는 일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가지고 있어야 할 사회적 책임은 더더욱이 중요한 일이고 그것이 기준이 확실해 되어야 되며 다른 것과 타협되어지지 않고 이해관계가 얽혀있지 않아야 되며 누군가에게는 특혜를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정치 상황 속에서 이러한 격동의 시간들 때문에 누군가는 소외당하고 누군가는 힘들어하고 누군가는 어려워하는 사람들, 이런 경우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지파, 므낫세 지파는 요단 동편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세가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대신 선봉에 서라라고 십팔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특권과 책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릇 많이 받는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할 것이다, 이런 표현도 했고, 사도 바울도 빚진 자의 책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불러서 십자가를 먼저 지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먼저 지셨고 먼저 앞장섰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권위가 어디서 비롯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없는 권위를 주장하다가 권위주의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신음합니다. 지도자가 선봉에 서기는커녕 선봉에 서서 싸우는 자들을 음해하고 뒤에서 끌어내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오늘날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는 것이죠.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한 근원, 지도자가 갖추어야 할 그러한 사회적 책임과 그리고 역할에 대해서, 도덕성에 대해서, 정직성에 대해서 그 결론은 어떻게 해야 이루어지는 것일까를 오늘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준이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기준이 되면 자신의 철저한 원칙과 기준, 하나님의 합당한 기준으로 말미암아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들은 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더 도덕적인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온 나라 전 세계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또 다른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 사회적 책임에 함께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